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스킬룬에 대해 영상을 좀 만들어봤는데요. 최근 왜곡을 빼는 것이 오히려 좋지 않냐는 이야기와 비하이브를 통해 준종결급인 각성 삼 레벨, 마력 이 레벨 룬 등을 착용하면 종결 대비 얼마나 차이 났는지에 대한 질문, 가오, 지혜, 왜곡 대신 각성 룬 등을 착용하면 어떤지에 대한 질문들이 좀 있었어요. 이러한 궁금증을 한 번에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서론이 좀 길었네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왜곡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볼게요. 왜곡 룬이 최근 들어 증적 사용 시 빠르게 스킬을 쓰느라 혹은 오 초기 등의 왜곡이 터지면 이득이 적지 않냐라는 말이 많았었습니다. 특히나 칼릭스를 돌면서 극한의 고점 파티를 만들려다 보니 고스펙 유저분들의 질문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요. 우선 가오 이, 지혜 이 기준으로 공허셋으로 마력 삼 레벨 다섯 개, 각성 사 레벨 열한 개를 착용한 기대값을 대조군으로 구해봤습니다. 이때의 기대값은 일, 구육팔, 일공오, 삼삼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각성 사 레벨 룬을 한 개 제외하고 왜곡을 하나 낀 상태로 계산을 해봐야겠죠. 우선 캐릭터는 여인파이터로 설정을 했습니다. 여인파의 경우에는 사용하는 스킬이 열 개가 있는데요. 이 중 일 분 기준으로 왜곡이 총 삼 회 터지는 것을 감안, 일 번, 이 번, 삼 번 왜곡에서 왜곡이 터질 수 있는 스킬들을 확률에 따라 나누었으며 해당 확률에 따라 스킬 사용 횟수가 증가될 수 있는 기대값을 추가로 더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요. 예시를 들어보자면 볼트 블로우백의 경우에는 기존 일 분 기준 십일 회를 사용 가능하던 것이 왜곡이 터질 수 있는 확률을 더해서 십일 점 사사사 회 가능한 식으로, 토네이도 펀치의 경우 일 분 기준 이 회 사용 가능한 것이 이 점 일일일 회 사용 가능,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다는 거예요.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 초기를 사용하시더라도 각성 한 개를 빼고 왜곡 한 개를 더 낀 기대값은 이, 공 팔 구, 사 구 일, 삼 구 칠로 약 육 점 일칠 퍼센트가량 센 높은 기대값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왜곡이 일 분에 삼 회가 아니라 이 회가량 터지지 않냐라는 질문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에 이 회만 터졌을 때 기대값도 봐야겠죠. 그렇다 하더라도 기대값은 이, 공 사 구, 사 공 이, 칠 삼 육으로 약 사 점 일삼 퍼센트가량 높은 기대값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왜곡은 의외로 상당히 드라마틱한 데미지 기대값 상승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각성 사 레벨이 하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얼마나 크길래 그럴까요? 가오 이, 지혜 이, 마력 삼 레벨 다섯 개를 고정으로 각성 사 레벨 열 개와 단순하게 열한 개만 있을 때의 데미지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인 파이터의 경우에는 그 차이가 약 영 점 칠일 퍼센트가량 차이가 납니다. 의외로 각성룬 한 개의 데미지 비중이 스킬룬 자체가 복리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한 개의 스킬만 강화시켜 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드라마틱하진 못하다는 거예요. 어라? 그러면 영사님, 가오, 왜곡, 지혜 다 빼고 마력 및 각성룬만 다 채운 상태에서는 데미지 차이가 얼마나 나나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오, 지혜, 왜곡을 제외하고 각성 사 레벨을 최대한 많이 착용했을 때의 기대값은 일, 구일칠, 오구팔, 구이삼으로 기준 대비 약 이 점 오칠 퍼센트의 차이가 나게 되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많이 차이는 안 나네요 생각할 수 있는데 이는 현재 계산을 마법부여 속강 이십 카드, 속플티 십 레벨 기준이라서 이 정도고 이것보다 속강이 낮은 사람들은 오히려 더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가오와 지혜 역시 상당히 중요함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가오룬만 착용했을 때의 기대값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가오 이, 마력 오, 각성 열세 개 기준으로 대조군과 비교했을 때 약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즉 지혜룬이 너무너무너무 안 나오면 임시로 각성 사 레벨을 끼셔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지혜룬만 있고 가오는 없는 상태를 봐볼까요? 이때 기대값은 약간 차이가 나게 되는데 지혜룬의 경우에는 이십 초 속강 십오, 이십 초는 속강 육, 평균적으로 십 점 오의 속강을 올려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낮은 값을 보여주게 됩니다. 약 일 점 칠육 퍼센트 정도나 차이가 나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게 더 나오실 수 있어요. 신규 비밀 던전인 비하이브에서 룬 파밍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대부분 찬란한 스킬룬 상자를 드시기는 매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스킬룬 조각을 활용한 이에서 삼 레벨 룬들로 부캐릭터 종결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이분들을 위해 한 번 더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교군은 일 티어 스킬룬이 없는 상태로 마력 삼 레벨 다섯 개, 각성 사 레벨 열다섯 개를 착용한 상태와 마찬가지로 일 티어 스킬룬이 없이 마력 이 레벨 다섯 개, 각성 삼 레벨 열다섯 개를 착용한 상태를 비교해 볼 거고요. 이때의 기대값은 각각 일, 구일칠, 오구팔, 구이삼과 일, 팔사육, 육삼일, 이공삼이 나오게 됩니다. 딱 봐도 차이가 크죠? 약 삼 점 칠 퍼센트나 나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일 차 결론을 오늘도 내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오 이, 왜곡 일은 전체적인 데미지로 봤을 때 매우 효율이 높은 편이며 지혜룬의 경우에는 각 사 레벨 두 개보다 효율이 약간 더 높다. 비하이브에서 맞춘 준종결룬은 나쁘진 않으나 종결급 삼 레벨 혹은 사 레벨 룬들 대비해서 삼 점 칠 퍼센트가량 차이가 나므로 본캐급에는 이에서 삼 레벨 룬들로 마무리를 지어주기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다. 단 부캐급은 이 정도로 해주고 종결을 지어도 좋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번 영상이 끝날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예시가 여인파였기 때문인데요. 심장을 착용하기 때문에 증적을 쓰는 사람들과 다르게 짧은 쿨타임에 이 초기에서 오 초기 스킬들을 여인파는 우선 사용하지를 않죠. 또한 애초에 여인파 자체가 스킬을 열 개밖에 사용하지 않는 캐릭터라 왜곡이 여인파한테는 상당히 유리하게 적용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적을 끼면서 사용 스킬이 많은 캐릭터에게도 왜곡이 정말로 유리한지 여부를 별도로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이에 제 경우에는 여레인저를 플레이할 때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스킬이 열네 개이며 증적용으로 네 개의 스킬을 더 사용하고 있고, 더욱이 이십 초 쿨타임인 멀티 헤드샷과 체인 디바이더를 각각 영 레벨과 일 레벨만 찍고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여레인저 스킬 트리를 기준으로도 한번 계산을 다시 해볼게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삼 왜곡을 기준으로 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오 이, 지혜 이, 왜곡 영인 상태로 마력 삼 레벨 다섯 개, 각성 사 레벨 열한 개 기준 기대값은 일, 팔팔삼, 사일사, 오오이가 나오겠습니다. 다음으로 가오 이, 지혜 이, 왜곡 일, 마력 삼 레벨 다섯 개, 각성 사 레벨 열 개를 착용할 시의 기대값은 일, 구, 일, 이, 육, 공, 삼, 사, 삼, 오가 나오겠고요. 오, 이래도 왜곡을 끼는 게 좋아 보이죠? 어, 이때의 기대값은 약 일 점 오육 퍼센트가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사님, 그러면 영사님은 열엔으로도 왜곡 끼실 건가요? 라는 질문이 다시 한번 올 수 있겠죠. 아니요, 그래도 안 낍니다. 열엔의 경우에는 이제 캐릭터 특성상 쿨 타임이 같은 스킬들끼리 사용을 하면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중 특히나 레인보우 샷, 러시 블레이드를 사용하는 도중에 이 두 스킬 중 한 개가 왜곡이 터져버린다고 하면 실전에서 공중에 날아오른 상태로 그대로 죽어야 하는 경우들이 간혹 발생하기 때문에 안정성이 떨어져서 기대값 일 점 오육 퍼센트를 버리고 왜곡을 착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극한의 케이스에서도 왜곡 사용 시 데미지 기대값이 오르는 걸 보자면 왜곡 자체는 어떠한 캐릭터든 이 레벨 이상으로 한 개만 착용하시더라도 상당한 데미지 기대값이 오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아, 물론 쿨이 애초에 짧은 워리어류는 당연히 왜곡을 사용하지 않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스킬룬은 항상 파도 파도 다양한 질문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벌써 스킬룬 관련 영상만 세네 개를 올린 것 같은데 어찌 보면 유튜브로서는 효자 콘텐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처럼 아직까지도 사람들의 질문이 많은 이런 걸 보면은 유저 입장에서 봤었을 때 스킬룬이 너무 복잡한 시스템으로 적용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시즌삼 이후에도 시즌사에서 스킬룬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려고 한다. 다만 기존 스킬룬의 일정 가치 보존을 어떻게 할지 아직 논의 중이다 라는 이야기가 쇼케이스에서 있었기 때문에 시즌사에서도 결국 스킬룬 시스템은 확정적으로 이어질 예정인 것 같습니다. 다만 그때는 스킬룬 자체가 좀 더 직관적인 그런 스킬룬들이 나와서 유저분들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게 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무쪼록 개발진분들도 시즌사 준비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다들 화이팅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